뭐예요 다들? 같이 놀려고 왔어요. 잘 어울리죠? 모자 원래 썼는데 모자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마 아파가지고 반다나로 바꿨어요. 아 맞아, 제가 사진용 폰을 구했거든요. 귀엽죠? 보이나? 잘 안 보이네? 원준이랑 거울샷 찍었어요. 쪼꾸미 아이폰 완전 작아요. 제 손에 이렇게밖에 안 돼요. 잡으면 사라져. 아, 밝기 낮추면 보여요? 잠시만. 어, 보인다. 어, 뭐야? 근데 나는 이걸 제가 찍었거든요. 저 이게 마음에 들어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뭔가 감성 있게 나왔어. 아직 근데 사진 많이 못 모았어요. 제가 계속 찍어보고 있는데 그 원래 폰이랑 조금 다른 느낌으로 사진 찍은 것들을 모으고 싶어서, 원래 폰으로 찍을 수 있는 거는 계속 제가 찍고 지우고 찍고 지우고 찍고 지우고 그래가지고 한 열 장도 안 돼요 아직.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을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아예 안 떨어져요. 아 맞다, 귀걸이 검은색 뺐어요. <laughs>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주황머리 할 때는 검은 귀걸이 잘 어울렸던 것 같은데 근데 아 지금 뭔가 안 어울리더라고. 그냥 여기 빼고 잠시 여기를 두 개를 다시 꼈습니다. 실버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제가 링 귀걸이만 좀 오래 꼈는데 좀 다른 거를 껴보고 싶은데 좀 일반 귀걸이? 링 아니고 이렇게 그냥 하나 이렇게 뒤로 이렇게 꼽는 거? 두 개 따로 해서 그런 귀걸이 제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너무 주렁주렁한 건 더 안 어울려요 저랑. 그리고 또 춤을 자주 추기 때문에 그게 되게 불편합니다. 이게 달랑달랑거리는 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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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튜닝의 끝은 순정이란 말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래서 원래 여기 피어싱도 있었고 귀걸이가 많았는데 제가 중간에 한번 뺐거든요. 아, 나 귀걸이 다 빼야겠다 해서 귀걸이 다 빼고 피어싱 이거 뚫은 거 아예 막혔고 그러고 지냈는데 이제 또 사람이란 게 또 금방 마음이 바뀌어요. 또 이게 어쩔 수 없이 <laughs> 야, 귀걸이 없으니까 허전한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한날 거울을 보는데 어쩔 수 없어. 요새 애들이 자꾸 하츄핑? 이거 자꾸 간식 사오더라고 어디서. 일단 어, 귀엽죠? 나? 난, 난 무슨 핑이지? 두건, 두건핑? 지금 두건 쓰고 있으니까. 뭐 겁쟁이 핑, <laughs> 겁쟁이 핑은 아니지. <laughs> 도적도 도적핑 괜찮다. 자, 이 두건도 제가 직접 잘랐어요. 조금. 원래 엄청 긴데 제가 좀 자른 겁니다. 제 머리에 맞게. <laughs> 커닝시티 뒷골. 오! 오! 큰일 날 뻔. 커닝시티 뒷골목. 커닝시티 핑입니다. <laughs> 아니 커닝시티로 왜 이렇게 웃기지? 이 감성이잖아 지금. 어, 나 아이 광고 떴어. 비지엠 틀려는데. 요새 광고 너무 길어. 나 이바이오잖아 지금. <laughs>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아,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이 바이브 나 엔피씨인데 완전. <laughs> 아, 저 프리미엄 안 써요. 프리미엄 가격이 너무 올랐어. 광고 기다릴 수 있어. 나 스포땡파이, 로켓 배송 오는 거, 땡플릭스 끝. 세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나 그거 있다. 그거 그 포켓몬 카드 게임. <laughs> 한 달에 그 프리미엄 그거 하면 그 카드팩 더 줘요. <laughs> 나 플랫폼 나 네 개 정도는 많이 없는 편이지 않나? 근데 제가 그 포켓몬 카드 게임 프리미엄을 더해서 아르세우스 뽑은 거예요. 제가 아르세우스 뽑았거든요. 제가 그걸로 지금 요새 다 이기고 있거든요. 그거 뽑아서 덱 만- 만들어가지고. 그게 없으면 좋은 거 뽑을 수가 없어요. 너무 진지하게 얘기했다. 나, 나, 아, 말이 안 나와. <laughs> 나, 나 여덟 시에 연습이라 저 오십 분에 가볼게요. 아, 근데 나 좀 말 잘 절어. 근데 이제 그 무대 올라갈 때 나 이제 멘트 해야 될 땐 조금 이제 숙지하고 와서 어느 정도 아, 이 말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얘기해야 되니까 오케이, 내가 나는 이렇게 얘기해야겠다 얘기해서 조금 괜찮은 건데 그냥 평소에 그냥 말하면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 근데 이게 원래 옛날부터 있었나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어릴 때 습관인가. 그래서 그- 내가 그러더라고. 아, 와, 근데 맞는 것 같아. 그, 그 하고 싶은 말은 맞는데 이게 정리가 잘 안 되고 밖으로 이렇게 빨리빨리 안 나가는 거. 원래 머리에서 이렇게 빨리 정리하고 이렇게 딱딱딱딱 나가야 되는데 괜찮아. 그 오늘도 파이팅 해가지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으아! 가기 싫은데 아, 어쩔 수 없어.